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18일 수요일 KBS 원주방송국에서 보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저는 진행의 이은주입니다. 수요일인 오늘 하늘 맑은 가운데 한낮에 후텁지근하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 16도에서 19도로 출발하고 있는데요. 볕이 쨍하게 내리쬐는 가운데 한낮에는 30도 안팎까지 기온이 훌쩍 올라 무덥겠습니다. 자외선이 강하고 불쾌지수도 높게 나타날 것으로 보여 건강관리에 신경 쓰셔야겠고요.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는 보통 수준 보이겠습니다. 오존 농도도 보통으로 예보돼 대기질 무난하겠는데요. 내일도 대체로 맑다가 밤부터 차차 흐려져 비가 내리겠고요. 모레인 금요일까지 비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입니다. 원주 기업도시 주민들이 지역 내 행정복지센터 설립과 청소년 센터 조성, 또 악취 문제 등의 지역 현안 해결에 나섰습니다. 관련 소식 알아보고요. 원주시가 옛 아카데미 극장 부지에 조성 중인 야외 공연장과 열린 광장이 이달 말에 준공될 예정입니다. 리포터 현장에서 전해드립니다. 영월군의 동강 영월 더 웰타운 조성 사업이 본격적으로 시작됐는데요. 최명서 영월군수 연결해 새롭게 바뀌게 될 영월의 원도심 소식 들어보도록 하죠. 6월 18일 수요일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오늘의 뉴스입니다. 평창군이 대관령면 횡계리에 조성 예정인 강원형 공공주택 건립사업의 본격적인 추진을 위해 사전 기획 단계에 돌입했습니다. 대관령면 강원형 공공주택은 국비와 도비를 지원받아 지자체가 주도적으로 공급하는 지역 맞춤형 공공임대주택으로 청년 50세대, 신혼부부 30세대, 고령자 20세대 등 모두 100세대 규모로 지상 10층의 공동주택과 저층부의 사회복지시설이 복합 배치될 예정입니다. 영월군이 최근 청정하천 생태계 회복과 토종 어족자원 증대를 위해 동강과 주천강 일원에 1급수에서만 서식하는 쏘가리 치어 18,000마리를 방류했습니다. 이를 통해 영월이 보유한 생태적 우수성과 내수면 자원의 가치를 보존하고 지속가능한 낚시문화 기반 조성에 기여할 전망입니다.
강원도는 강원생활도민증 발급자 수가 출시 한 달 만에 5천 명을 넘겼다고 밝혔습니다. 이 가운데 서울과 경기 등 수도권 발급자는 70% 이상이었습니다. 이는 행정안전부가 지난해 6월 발표한 강원도 방문 생활인구 수도권 비율과 비슷한 수치인데요. 또 생활도민증 혜택 제휴시설은 기존 130여 곳에서 140여 곳으로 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강원생활도민증은 강원도 외의 지역 주민이 강원도 내 숙박과 식음료, 체험 등을 할인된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모바일 혜택 증명서입니다. 오늘의 뉴스였습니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함께하고 계십니다. 원주 기업도시는 올해 말 기준 3만 명에 가까운 인구 밀집 지역으로 성장했는데요. 이에 따라 공공기관과 학교 등 편의시설이 속속 들어서고 있지만 인프라 부족으로 주민들의 생활 불편이 여전한 과제로 남아있다고 합니다. 원주 기업도시 발전 주민총협의 황긍준 대표 연결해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황긍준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설문조사에 따르면요, 기업도시 내 행정복지센터와 마을회관 설립에 대한 주민 수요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처럼 기업도시 부지 내에 별도의 행정복지센터 운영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꾸준히 제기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 한마디로 말하자면 주민들이 너무 불편해서입니다.
예.
민원서류 발급은 물론이거니와 주민 불편 사항들이 해결이 안 되고 있습니다. 민원을 하나 처리하려면 주민들이 계속해서 릴레이 민원 등 집단 민원으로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일례로 재작년에 아홉천에 나무를 심는 문제도 해도 그렇습니다.
예.
시에서는 버드나무를 심기로 정하였습니다. 물론 지정면 의견을 물어봤겠지만요. 그러나 기업도시 주민들 생각은 좀 달랐어요.
예. 네.
벚나무를 심기로 원했지요. 계속해서 시에다 수정 변경을 요구하는 릴레이 민원을 넣고서야 겨우 변경되었습니다. 애초에 기업도시 주민들의 의견을 물었다면 쉽게 될 것을 말입니다. 이 얼마나 행정력이 낭비되고 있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이 모든 게 기업도시의 행정복지센터가 없어서 생기는 일이고, 이런 일들이 언제까지 계속 무한 반복될지 모르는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행정복지센터를 만들어 달라고 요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예,
지난해 지정면 행정복지센터의 기업도시 이전이 논의되기도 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기존 면소재지와 기업도시 주민 간의 상반된 입장이 확인이 됐죠.
예,
양측 입장 전해주시죠.
예.
예, 양측 입장은 명확합니다. 그냥 읍청사 소재지는 서로 양보 못한다는 것이죠.
예.
기업도시는 행정복지센터가 없기에 행정서비스를 못 받고 있어 불편하고, 간현에서는 행정복지센터가 없어지면 상권들이 죽을 수 있기에 서로 양보할 수 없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방법은 분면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기업도시는 특별법으로 시행하는 국책사업이고 2009년 국토해양부 고시에는 행정복지센터와 사랑방 설립 부지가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슬그머니 없어졌습니다. 이는 정부에서 기업도시 계획 시 아마 지정명과 상관없이 행정복지센터를 만들려고 하였을 것으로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추측되는 부분을 말씀을 주셨는데요. 양측 모두 이제 행정복지센터를 양보할 마음이 없는 거죠.
예, 전혀 없죠.
예, 그럼 행정복지센터 이전이 어려운 상황이라면 주민총회협 측에서 제안하는 대안이 있을까요?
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2009년 정부 계획에 있었던 관공서 중 지구대, 119 안전센터, 도서관, 보건소 등은 모두 계획된 그 자리에 지금 설립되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행정복지센터만 부지에만 다른 건물이 들어서 있는 상태예요. 왜 그랬는지 이유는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그러나 원래 계획에 있던 행정복지센터가 없어진 것은 주민을 기망한 거라 생각합니다.
네.
원주시에서는 행정복지센터 부지를 마련하여 원래 계획대로 설립해 주시길 바라고 있습니다. 부지 마련이 어렵다면 주차장을 만들려는 바람머리 소공원에 행정복지센터, 마을회관, 청소년센터를 만들어 주시기를 기업도시 주민들은 바라고 있습니다. 주차장은 공원 주변 교통량이 적은 이면도로에 노상주차장을 만들면 해결될 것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자, 원주 기업도시의 인구가 3만 명이 넘어가는 지역이기 때문에 다양한 생활 민원이 발생하고 있을 것 같은데 주로 어떤 문제들이 대두되고 있나요?
예. 많은 문제가 있지만은 여기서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일단 생활의 가장 기본적인 것들인데요. 우선 쓰레기 문제와 겨울철 빙판길 낙상사고를 들 수 있습니다.
예.
기업도시는 신도시라 아직 개발이 안 된 빈 땅들이 많이 있어요.
네.
이곳에 무단투기가 만연하여 도시 경관을 해치고 위생에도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CCTV 설치 등 지속적인 단속과 계도를 바라고 있으며 아울러 겨울철에 인도에 쌓인 눈은 자연 해동되기까지 빙판으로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낙상사고 위험이 아주 크죠.
차도는 제설차가 제설하지만 인도는 사람이 직접 해야 하는데 행정복지센터가 없다 보니 공무원, 자생단체 등의 제설 인력이 없습니다. 시에서 기업도시 주민들로 인도 제설팀을 구성하여 운영했으면 하는 게 저희 바람이고요. 또한 주민들이 스스로 제설 작업을 할 수 있게 인도 곳곳에 염화칼슘, 넉가래, 삽 등을 구비한 제설함을 비치해 주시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쓰레기 무단 투기 문제와 제설 관련 안전사고 관련해서 말씀을 대표적으로 주셨는데요. 또 원주 도심과의 거리 때문에 기업도시 내에 거주하는 어린이와 청소년의 복지 문제가 이번 조사를 통해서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주민들은 또 어떤 불편을 호소하고 계신지 알려주시죠.
예, 이 부분도 굉장히 심각한데요. 기업도시는 아시다시피 굉장히 젊은 도시입니다. 30대가 제일 많이 살고 있으며 아동 인구 비율도 20%가 넘고 또한 읍면동별 한 개소 이상 청소년 문화의 집을 설치하도록 하는 규정도 있습니다. 기업도시가 도심과 떨어져 있어 청소년들이 기업도시 내에 갈 만한 장소가 없어 방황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현재. 이를 해소하기 위해 청소년 센터를 설치하기 바라고 있습니다. 또한 제2기독병원이 설립되면 이곳에 어린이 응급치료와 입원치료가 가능한 어린이 병원도 함께 운영되기를 바라고 있고요. 우리 미래 세대인 어린이와 청소년을 위해 원주시에서 적극 나서주기를 애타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예, 이 밖에도 기업도시에 최근 악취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악취 문제 주민 불편 민원 중에서도 꾸준히 제기되고 있는 이슈인데 주민들께서 체감하는 상황은 어느 정도인가요?
예, 이게 지금 기업도시에서 제일 주민들이 관심이 많은 상황인데요.
예.
우리 기업도시에서는 계절에 따라 바람에 따라 여러 가지 악취가 있고 이는 아파트별로 악취가 났다가 안 났다가 그렇게 그러고 있습니다. 악취 원인은 뭐 저희가 추정만 하고 있지 주민들이 직접 밝힐 수는 없습니다. 그런 만한 인력이나 장비도 없고요. 그래서 원주시에서 관련 부서 합동으로 원인을 밝혀달라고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주민들은 악취 원인을 돈사 문제, 식품 제조사에서 우유 등 제조 후 찌꺼기가 부패하는 문제, 그 다음에 하수 종말 처리장 처리 문제와 불량 퇴비 문제, 그 다음에 기업도시 인근 쓰레기 소각 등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뭐 맞다고 생각하지만 우리가 확인할 수 없는 거니까요. 과학적으로 원인 규명 못하니까.
예, 예.
그래서 원주시에서 원인 규명과 지도 단속을 해주길 바라고 있습니다.
예. 추정,
아울러 저 한마디만 더 드리면은,
네네.
이 해결책으로 저희가 기업도시 주민들로 구성된 악취 모니터링 시스템을 원주시에서 좀 구성해서 운영해달라 하는 거 한 가지가 있어요. 이거를 원주시에 건의를 하고 싶습니다.
예.
추정되는 악취 원인은 미확인된 부분이지만 의견을 말씀을 주셨고요. 주민총협 차원에서 또 행정과의 소통이 어렵다는 불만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거에 대해서는 어떤 개선 방안을 또 제안해 주실지 끝으로 간략하게 시간 관계상 청해 듣겠습니다.
예, 아까 말씀드렸듯이 행정과의 소통이 어려운 것은 지금 행정복지센터가 없기 때문이죠. 행정복지센터는 단순히 민원을 해결하는 곳이 아니라 그 지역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는 물론 여론 형성의 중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주민총회에서는 행정복지센터의 조속한 개청을 요구하며 그 전이라도 행정 공백을 당장이라도 메우기 위해 기업도시 담당관을 임명하여 주민들과 수시로 머리를 맞대고 지역 현안을 해결해 나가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지정면에서 임명하고 있는 이장을 주민들이 직접 선출할 수 있도록 원주시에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야만 이장님들이 임명권자 눈치를 안 보고 선출해 주신 직원들, 주민들을 위해서 봉사해 주실 거라 믿고 있습니다. 참고로 관현에서는 주민들이 이장을 직접 선출하고 있습니다. 오늘 20일 시장 면담이 있습니다. 주민총회에서는 요구사항을 원주시에 미리 제출하였습니다. 지금 각 부서에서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20일 날 시장님께서 기업도시 주민들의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한 결단을 하여 기업도시 주민들의 숙원을 들어주시기를 간곡히 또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원주 기업도시발전 주민총협의 황긍준 대표와 이야기 나눴습니다.
KBS 원주방송국이 유튜브 다시듣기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매일 아침 강원 영서남부권의 뉴스와 정보를 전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는 KBS 원주 RADIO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철거를 앞두고 많은 관심을 받았던 원주 옛 아카데미 극장이 야외 공연장과 열린 광장으로 활용되는데요. 자세한 내용 리포터 현장에서 알아봅니다. 추인혜 리포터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옛 아카데미 극장 부지에 야외 공연장과 열린 광장이 들어선다는데 지금 어떤 단계인가요?
네, 원주시가 옛 아카데미 극장을 건물상 안전등의 이유로 철거를 결정했었는데요.
네.
당시에 전국적으로 많은 관심이 몰렸습니다.
예.
특히 당시에 그 극장은 전국에서 유일하게 남은 단관 극장이었기 때문에 이 극장을 보존하려는 일부 시민사회단체의 반발으로 원주시와 반대 측이 극심한 갈등을 겪기도 했는데요. 그랬던 이 원주시 옛 아카데미 극장이 철거 이후에 새로운 공간으로 조성되고 있습니다. 원주시는 옛 아카데미 극장 부지에 야외 공연장과 열린 광장을 조성하고 있는데요. 지난 2월 착공을 시작해서 무대 골조와 조경 공사가 완료됐고 지금은 막바지 공정이 진행 중입니다. 공사는 이달 말 완료될 예정인데요. 원주시 문화예술과 진현석 문화행정팀장에게 현재 운영 상황 들어봤습니다.
야외 공연장이 준공되면 시설 사용 전에 이용자 안전을 위한 최초 위험성 평가 등 사전 절차를 이행할 거고요. 7월 중순경부터 야외 공연장에 버스킹을 하고자 합니다. 여름철 날씨도 덥고 해서 일단은 시범 운영을 계획하고 있고요. 이를 시작으로 원주 어리랑이라든가 밴드 동아리, 야간 영화제 등 아마도 세대 간에 어울릴 수 있는 다양한 장날 문화 행사로 이어나가게 하고자 합니다. 공연장 맞은편에 보면 도시재생 사업으로 추진한 문화공유 플랫폼 시설이 있습니다. 시설에는 소공연장도 있고 동아리실도 있고 다양한 공간이 있는데 문화공유 플랫폼 시설과 연계해서 좀 더 활기찬 문화예술 공간으로 활용하고자 합니다.
그럼 현재 이 공간이 어떻게 조성돼 있는지 공간 구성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죠.
네, 이 아카데미 극장 부지는 야외 공연장과 열린 광장으로 시민들이 공연과 전시 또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복합 문화 공간으로 활용될 예정인데요. 특히 장날인 매월 2일과 7일 주 2회 시민들을 더 모으고 유입하기 위해서 바로 이곳에서 버스킹 공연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공연 준비를 위한 공연자 대기 공간과 또 시민들이 앉아서 쉬거나 공연을 즐길 수 있는 화단, 이곳과 연결된 벤치가 조성이 됐고요. 또 야외 공연장 입구 양 옆에는 시민들이 쉴 수 있는 공간이자 또 소음 차단 기능을 할 수 있는 커다란 느티나무가 심어졌습니다. 또 전기시설과 조명, 이동식 앰프 같은 야외 공연에 필요한 시설들도 준비가 됐는데요. 앞으로 이곳에서는 장날에 맞춘 버스킹 공연과 함께 원주 어리랑, 야간 영화제처럼 세대를 아우르는 문화 프로그램이 열릴 예정입니다. 진현석 문화행정팀장에게 운영계획 들어봤습니다.
현 야외 공연장은 옛 아카데미 극장 철거를 반대하는 시민들과 많은 갈등도 있었지만 원도심 전통시장과 풍물시장을 찾는 지역 시민들과 관광객 모두에게 일상생활과 연결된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 가고자 하는데 문화와 사람, 공간이 연결되는 시민 중심 문화예술 거점 장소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지역 주민들께서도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다양한 공연장으로 활용될 텐데 첫 공연은 언젠가요?
네, 행정 절차에 따라서 일자가 조금 연기될 수도 있지만 공연장에서 진행될 첫 번째 프로그램은 오는 7월 12일로 예정돼 있는데요. 이날을 시작으로 매주 장날, 성악과 트롯, 발라드, 댄스를 비롯해서 다양한 장르의 버스킹 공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앞으로의 자세한 공연 일정은 원주시가 준공 완료 이후 적극적으로 홍보한다고 하니까 새롭게 조성된 옛 아카데미 극장에서 공연 즐겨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소식 고맙습니다. 추인혜 리포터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생생한 현장, 유익한 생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KBS 원주 RADIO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인구 감소와 지역 소멸 위기에 대응하기 위한 대규모 정주 지원 정책이 전국적으로 추진되고 있는데요. 영월군 덕포리에서는 이를 바탕으로 동강 더 웰타운 조성 사업이 본격화되면서 오래된 원도심의 새로운 활력이 더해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사업의 내용과 추진 현황 그리고 앞으로의 변화에 대해서 들어보도록 하죠. 최명서 영월군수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군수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동강 더 웰타운 조성 사업은 2024년에 행정안전부를 비롯한 8개 부처가 공동 추진한 지역활력타운 조성 공모 사업의 일환으로 진행이 되는데 자세한 사업 내용에 앞서서 지역활력타운 조성 공모 사업의 취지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정부가 농촌 지역의 공동화, 그런 걸 좀 타개하기 위해서 그 공모 사업을 합니다.
예.
그 지역별로 지역을 좀 활성화시킬 수 있는 구상들, 그런 걸 가지고 지역 활력타운 조성 사업이라고 하는데, 그런 사업을 우리 영월 입장에서는 동강 더 웰타운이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동강변에 덕포리 일대에 조성을 하겠다. 이렇게 해서 신청을 해가지고 지난 5월 달에 전체 면적 한 2만 5천여 제곱미터 부지 내에 국비 123억 원을 포함한 297억 원의 사업비가 반영되는 임대주택 공급, 타운하우스 필지 분양, 시니어 스포츠센터, 커뮤니티 시설, 또 일반 생활 서비스 등이 통합적으로 추진되는 지역 활력타운을 공모에 응모해서 저희들이 선정이 됐습니다.
예.
그런 사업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말씀하신 바와 같이 정주 여건을 개선해서 지역의 인구 유입과 정착을 지원하는 것이 사업의 골자인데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사업인지 소개해 주시고 또 현재까지 어느 정도 진척이 된 상황인지도 알려주시죠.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제 동강 영월 더 웰타운 조성은 우리 영월읍 덕포리 일대에 한 8,000평 정도 부지에 사업을 추진하는 겁니다.
예.
지난해 공모된 이후에 저희들이 이제 그 지역개발 사업 구역 지정, 또 실시계획 승인 신청 이런 걸 추진했고요. 지난 5월에는 그 안에 들어갈 이제 거점 시설이죠. 커뮤니티 센터, 스포츠 센터, 건축 설계 공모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8월 중에 건축 설계 공모 당선 작품을 선정해서 빠르게 좀 추진할 계획을 갖추고 있는데요. 더 웰 커뮤니티 센터라고 하는 소통 공간은 그 기존에 있는 지역 주민들 또 새로운 활력타운을 만들어서 들어오는 전입되는 주민들이 함께 어우러져 활용할 수 있는 소통 공간이고, 또 그다음에 이제 더웰 스포츠센터는 연면적 1800제곱미터 규모의 아쿠아 피트니스 풀을 갖춰가지고 우리 시니어, 그러니까 나이 좀 들으신 어르신들이 건강관리에 좋은 그런 스포츠센터도 함께 건립할 그런 계획입니다.
예.
그리고 타운하우스 분양 필지 40필지, 그리고 이제 농촌 유학생들 들어오는데 거주하게 하기 위한 임대주택 20호 정도로 구상하고 있습니다.
예. 사업지인 덕포리는 영월군의 대표적인 원도심 지역이죠. 덕포리가 사업 대상지로 선정된 이유가 궁금하고요. 또 사업을 통해서 덕포리에 앞으로 어떤 변화를 좀 기대해 볼 수 있을지도 알려주시죠.
영월읍은 이제 크게 이제 영흥, 하송, 덕포 이렇게 3개 지역으로 나누고 있는데요.
네.
덕포리의 유휴부지라고 하면 좀 개발이 덜 돼 있는 부지들, 그냥 방치돼 있는, 그냥 뭐 논밭으로 쓰는 이런 부지들이 가장 많이 있는 곳이 덕포리입니다. 그리고 영흥리와 하송리에는 더 이상의 개발 여력을 가진 토지가 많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들이 덕포리 쪽으로 영흥 하송 지역에 밀집돼 있던 공간들, 경찰서를 이전한다거나 영월 의료원을 이전하는 그런 방향을 세우고 그 이전 부지 옆에 이런 주거타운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그 원도심이라고 하기보다는 그 공간, 그러니까 개발 가능성 있는 공간에 우리가 만들어가는 거죠.
예. 예, 예.
그런 식으로 지금 이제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 뭐 여러모로 그 공공 영월경찰서 이전도 확정됐고 의료원 덕포리도 예비타당성 조사 통과가 돼가지고 이제 착실하게 추진하는 것만 남았거든요.
예.
그거와 같이 그 옆에 이런 이제 동강 더 웰타운이 조성이 되면 지역의 어떤 균형 발전은 물론이거니와 그 인구 유입을 해서 지역이 좀 어떤 규모를 키우는 그런 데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 비단 귀농 귀촌인뿐 아니라 다양한 층의 주민들이 함께 어울려 사는 공간을 만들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또 체육센터나 커뮤니티센터 같은 생활 SOC 시설 조성으로 지역 주민들의 기대가 큰데요. 군수님, 시간 관계상 마지막 질문이 될 것 같습니다. 동강 더 웰타운 조성 사업 관련해서 못다 하신 말씀 간략히 청해 듣겠습니다.
동강 더 웰타운은 영월을 새롭게 성장시켜가는데 아주 가장 기반이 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지금 그 옆쪽으로 다양한 어떤 그 민간 임대 아파트, 민간 주택들도 이제 협의 중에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다 갖춰지면 영월은 정말 정주 여건이 좋은 그런 강원 남부의 거점 도시로 우뚝 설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웰타운이 조성이 완료되면 또 전화 연결하겠습니다. 영월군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마중물이 되기를 동강도 웰타운 조성 사업 앞으로도 지켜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최명서 영월군수와 이야기 나눴습니다. 6월 18일 수요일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내일 아침 8시 30분에 다시 찾아뵙죠. 지금까지 기술 조원재, 구성 황진영, 진행의 이은주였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